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마다 예비 후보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당내 경선 결과가 승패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천에서도 여야 모두 예비 후보들이 나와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출마자들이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 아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지도 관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부천시장 선거 판세와 더불어 쟁점 현안을 짚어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기현 부천 YMCA 사무총장과 정진욱 뉴스원 기자 함께 이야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정 기자, 부천시장 예비후보군으로 민주당 쪽에서 나온 후보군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일단은 민주당에서 현직 프리미엄이 있죠. 장덕천 현재 부천시장이 이제 재선을 노리고 있고요. 그리고 삼선 부천시 의원을 지낸 한병환 예비후보, 그리고 1990년 부천에서 변호사를 시작한 조영익 예비후보, 그리고 부천시 감사장을 지낸 윤주영 예비후보, 그리고 신대호 예비후보가 있겠습니다.
네, 상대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도 나와 있죠?
네, 경기도 의회 출신인 동명이인이죠. 서영석 전 부천을 당협위원장하고 또 서영석 부천정 당협위원장이 출마 선언하고 각자 경력과 강점 및 주요 공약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사무총장님, 지난 대선 결과의 지역 표심도 확인한 바는 있는데 그래도 민주당과 국민의힘 표차를 어느 정도 확인하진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의식할 수도 있고요. 요번 선거에서, 지방선거에서 어떤 국힘의 선전이라든가 보시는 지역 표심은 어떤가요?
사실 뭐 부천 지역은 민주당 우위 지역이고요.
예.
그런데 지난번 대선 결과도 우위가 확인됐지만 그 격차는 평소보다 조금 좁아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치평론가들도 지방선거 결과를 알 수 없다고 얘기를 하는 게 5월 10일 날 대통령 취임식이 되고 6월 1일 날 지방선거가 됩니다.
네.
그래서 사실 대통령 취임식과 지방선거 간의 격차가 20일 정도밖에 안 나는 뭐 어떻게 보면 되게 유례없는 상황인데요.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 윤석열 당선자가 취임 덕이라는 <laughs> 새로운 말이 나올 정도로 국민 지지도가 약하긴 하지만 사실 취임식까지 기간 안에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대통령 취임과 지방선거 결과가 어떻게 연동될지 굉장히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사실 지금 양당 전부 다 굉장히 긴장하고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 지역에서 시민사회 활동을 아주 오래 해오셨잖아요.
예,
정치권의 모습도 보셨고, 자, 지역에서 필요한 부천시장의 후보, 부천시장이 어떤 시장이 필요한지에 대한 시각도 좀 뚜렷하실 것 같아요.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사실 뭐 지난번 대선 과정을 보면서 뭐 유례없는 네거티브 선거라는 평가가 많았었죠. 그리고 사실 선거 막판에 가면서 양 후보 다 통합과 협치를 강조했습니다. 이거는 양 후보가 어떤 그 시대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시민들의 요구를 반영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부천 지역도 마찬가지로 통합과 협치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일상적인 시기와는 다르게 기후위기, 코로나19, 양극화 위기 속에서 굉장히 미래 전망이 불투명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기업들의 혁신은 자유시장을 통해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런데 공적인 혁신은 어떻게 보면 독점이잖아요. 그 속에서는 협치하고 통합해야지 사실 시민들이 다양한 이해 당사자들이 모여서 종합적인 그림의 토론을 통해서 만들어내야지 미래 비전이 만들어지고 그런 시민적인 지지에 의해서 사실 시정이 정상적으로 그리고 혁신적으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보수나 진보나 다 부천 시민들이시고요.
네.
뭐 상생해야 되는 존재들이죠. 그래서 누가 시장이 되든지 간에 그 적임자는 통합과 혁신 그리고 협치할 수 있는 사람이 시정을 이끌어 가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난 오랜 기간 동안 행정이나 의정 모니터링도 같이 하셨었는데 지난 4년 시정의 평가에 대해서도 좀 시각이 있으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첫 번째로 굉장히 좀 안타까운 거 하나는 장덕천 시장이 새로운 시도도 했었지만 김만수 전임 시장의 연장선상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많습니다. 이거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고 반드시 이후에는 개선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첫 번째 부분이 시장실에 아직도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전엔 그랬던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김만수 시장 시절에 초대형 개발 사업들 강행하면서 시장실을 통제하기 시작하던 이게 아직도 유지되고 있어요. 굉장히 비정상적인 상황이에요, 사실.
네.
그래서 시장실의 시민들의 뭐 누구나 시장에 만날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도 시장실은 열려 있어서 시민들의 애로사항이나 어려움들을 시장이 경청하고 소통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 반드시 개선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 김만수 시장 시절에 지속협이라는 민간 협치기구가 해산되고 나서 장덕천 시장 스스로가 민간협치 복구하겠다고 약속하였었습니다. 근데 이게 아직도 지켜지지 않았어요. 물론 그 과정을 보면은 시장은 노력을 했지만 시의회에서 보류된 과정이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정치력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부천 지역에는 여러 가지 뭐 이후로도 진행된 개발 사업들이 있고 현재도 진행되는 개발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개발 사업들이 국가 사업이라서 진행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미래지향적으로 그리고 부천의 녹지 부족 문제, 환경적으로 열악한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장덕천 시장께서 새롭게 시장 도전하신다면 이런 문제에 대한 대안을 만들고 시민들을 설득하고 또 새롭게 시정을 바꿔나가는 그런 절차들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다음 질문도 좀 이어갈게요. 정 기자, 그 민주당 예비 후보군 현직 시장과 대결하는 양상인데 경선 과정에서 차별화를 시도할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어떤 구분이 좀 보이고 있습니까?
일단 크게로 보면은 광역동 폐지라던가 이런 부분 좀 언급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래도 현역 시장이니까 현역 시장부터 얘기하자면, 이 장덕천 시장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임기 첫 해 공약 실천 개수 평가를 시작으로 해서 2020년부터 21년까지 공약 이행이나 이제 정보공개 평가에 의해서 올해까지 뭐 4년 연속 최고 등급 받았다고 이렇게 보도자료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까지는 제일 현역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제일 재선이 유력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장 시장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정도에 예비 후보자 등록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선거운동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삼선 부천시 의원을 지낸 한병환 예비 후보 같은 경우는 이 광역도 문제 해결을 위한 공론화위원회 구성을 좀 제안을 했고, 그리고 부천 중장기 발전 계획 수립을 위한 주요 개발 사업 전면 재검토하겠다 이렇게 밝혔고, 또 그렇게 하면서 또 이 출마 기자회견을 부천 영상문화단지에서 했어요. 근데 한 이유가 부천의 끝자락에 위치해서 시민의 발걸음이 많지 않은 곳이긴 하지만 부천의 미래 먹거리를 만들어내 사실상의 마지막 남은 땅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발표를 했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이 5천 세대가 훨씬 넘는 아파트 중심 개발 계획하는 것은 현재 장덕천 시장이 무책임하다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이 방향을 좀 상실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좀 강하게 질타를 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또 그 자리에서 장덕천 시장이 2019년 홍역 의심 환자 신고한 의료기관이 개인 SNS에 올린 거, 그리고 상덕역 화장실 장애인 화재 사건에 대한 대응, 좀 무능력한 대응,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동선을 부천시 공식 홍보팀에 있는 개인 SNS에 올린 점, 이런 것들 좀 지적하면서 한마디로 이 현 시장과 조금 차별화를 좀 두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고, 이 조영익 후보 같은 경우도 뭐 광역동 폐지, 그리고 뭐 웹툰 문화산업 뭐 이런 거, 그리고 시립의료원 설립하면서 이렇게 공약을 좀 내세웠습니다.
네.
하지만 이 내부적으로 좀 더 들어가면 조영익 후보 같은 경우에는 2005년 총선 때 노무현 전 대통령을 좀 비난한 것도 있었고, 그리고 2012년 민주당 당원 자격 유지한 채 무소속을 지원한 거 있어서 내부적으로 조금 좀 그 부분에서 약간 조금 잡음이 들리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부천시 감사가 윤주영 예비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깜짝 출연을 했죠. 그래서 계속 출마한다 이렇게 도전을 계속 했는데 깜짝 출마를 했는데, 어쨌든 이 윤주영 후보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젊고 참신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네.
근데 하지만 이 그러한 조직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과연 어느 정도까지 비칠 수 있을지. 그래서 지금 장덕천 시장과 이렇게 나머지 후보를 봤을 때 1강 2중 1약 후보인데 1약인데, 과연 이들이 나머지 장덕천 후보를 제외한 나머지 후보들이 과연 단일화에 어떻게 성공할 것이냐.
음,
단일화 성공하지 못하면 만약에 장덕천 좀 시장이 좀 더 유리한 국면에 올라갈 수 있고, 나머지 만약에 그 나머지 3명의 후보가 단일화 합의한다면 좀 더 해볼 만한 또 시장 선거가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지금 광역단체장들 컷오프하고 지금 이제 경선 일정들이 좀 임박했는데 기초단체장들도 이제 뒤따라오잖아요.
네.
지금 국힘이나 민주당의 어떤 경선 과정이나 뭐 룰이나 지금 들리는 이야기들 좀 들어볼까요?
일단은 더불어민주당 쪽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시장 후보들한테 통보된 일정은 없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국민의힘이나 지금 다음 주 정도 지금 예정이 돼 있는데, 일단은 민주당 쪽에서는 다음 주 정도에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지 않냐 이렇게 했고, 국민의힘은 좀 나왔어요. 어느 정도 나왔는데 일단 공심위에서 면접을 13일 날 보고요. 그리고 결국서 결론이 안 나면 여론조사 50%, 그러니까 당원 50% 그리고 일반 50% 여론조사 진행해서 23일에는 확정을 짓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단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경선을 통해서 후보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지금 13일 녹화 시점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후에 세부적인 내용들은 뭐 뉴스나 이 자리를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 기자, 지금 아까 이제 차별화 이야기 중에서도 부천시는 이제 광역동 문제가 있잖아요. 지금 후보들 간의 이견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 지금 여야 후보들 사이에서도 다 나타나고 있죠, 고르게?
네, 맞습니다. 일단은 장덕천 현 부천시장 아마 광역동을 본인이 이제 추진하는 거 보니까 이제 계속 유지하려고 할 것이고, 하지만 이 내부적으로도 좀 불편에 따랐다는 거, 그리고 선거할 때도 좀 문제가 처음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나중에는 다 정리가 됐지만 어쨌든 이 국민의힘과 그리고 나머지 민주당 장덕 시장을 제외한 나머지 예비후보는 이 광역동 폐지를 좀 공약을 걸었어요. 근데 이제 국민의힘과 그 조영 후보 같은 경우는 더 자세히 말하면 광역동 전면 폐지 공약을 내걸었고, 그리고 한병 후보 같은 경우는 공론화위원회를 통해서 시민의 의견을 모아서 재검토.
네.
그래서 그러니까 6개월 동안에 이 공론화위원회를 한번 위원회를 열어서 시민들 의견 듣고 이거 유지하느냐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가느냐 이런 거 다시 한번 더 하겠다는 이렇게 약속을 했고요. 어쨌든 이 조금 불편한 부분도 있는 건 맞습니다.
예.
왜냐면은 대형 폐기물 같은 거 이런 거 폐기물 신고할 때는 광역동으로 무조건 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이 시민들의 불편함을 좀 더 해소를 했었어야 되는데 장덕천 시장 재임 기간에 그걸 과연 했느냐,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폐지가 나온 이유가 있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조금 더 후보들끼리 먼저 갑론을박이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물론 이제 지금 선거 과정에서 여러 가지들이 좀 서로 입장 차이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일단 사무총장님, 지금 이제 광역동 문제는 부천시에서 상당히 수기 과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없었습니다.
아, 또 그렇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광역동은 시대를 역행하는 정책입니다.
예. 예.
그런데 문제는 이제 정치적 책임을 물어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그 결정하고 제도를 짠 사람은 김만수 전 시장이고 그 결정된 내용을 집행한 사람이 장덕천 시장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책임을 어떻게 할 건가 하는 문제죠. 그런데 그 시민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문재인 정부의 굉장히 큰 변화 중에 하나가 2020년에 지방자치법이 전면 개정됐습니다. 그 전면 개정된 지방자치법의 핵심은 주민자치회의 권한을 강화하고 직접민주주의를 강화하는 겁니다.
네. 예.
우리나라가 제도적 민주주의는 완성됐다고 하지만 실질적 민주주의가 부족하고, 그러면 사실 선진국들의 지방자치단체는 규모가 굉장히 작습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인 시민 참여나 실질적인 정책 결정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지방자치 규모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 시절에 지방자치법 전면 개정을 하면서 주민자치회의 권한을 강화하고 직접 민주주의가 가능하게 만들었는데, 우리는 거꾸로 그래서 다른 데는 다 주민자치위원회가 주민자치회로 권한이 강화됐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의 참여가 강화됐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주민자치회가 통합되면서 광역동이 되고, 그러면서 광역동의 단위가 너무 커져서 실제로 이게 주민 참여가 가능하고 직접 민주가 가능할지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게 결국 김만수 시장 시절에 정책 결정을 할 때 시민들의 숙의 과정이라든지 공론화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부족하게 전국 최초 광역동 혁신이라는 이런 타이틀로 그냥 진행됐던 사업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폐지하든지 폐지를 안 하더라도 상당히 대대적인 수술이 되고 개선이 돼야 되는 부분인 건 사실입니다.
예. 아마 입후보자들의 이제 저희가 이제 초대해서 이야기 나눈 자리가 있을 텐데요. 입장 차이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들도 저희가 들어볼 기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이제 지역 현안들이 아마 선거 때 도드라질 텐데요. 지금 각 후보들이 어떤 쪽으로 관심을 가질지 일단 두 분께도 좀 관심 들어보고 싶어요. 들리는 얘기도 있을 것 같고, 뭐 영상단지 개발 문제, 또 광역 소각장 현대화 문제, 또 일기 신도시에 또 30년이 지난 이후에 또 어떻게 갈 길을 찾을까 하는 고민 문제, 대선 때도 드러났었죠. 자, 어떤 현안들이 좀 주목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중동 같은 경우는 신도시 아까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파트 리모델링이 좀 주요 관심사가 될 것이고, 그리고 부천 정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지하철 개통하고 이제 주차장 문제, 그리고 부천시 갑 경우도 이제 주차장이 좀 더 주요 관심사가 될 것이고요.
예. 예.
또 거의 이제 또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리고 기업이 계속 빠져나오고, 그리고 재정 자립도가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과연 어떤 해법을 제시할 것이냐, 시장들이. 그래서 시민들에게 어떤 문제를 어떤 부분을 이렇게 개선할 것이냐. 그리고 아까 사무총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적인 문제, 상당히 부천에서 이렇게 되게 심각한 문제로 보고 있고, 그리고 쓰레기 문제, 그래서 이런 것들로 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솔루션을 정말 시민의 마음에 와닿게 하는 후보가 될 것으로 보고요. 그리고 또 이 투표 심으로 보자면 19대 같은 경우는 대통령 선거할 때는 문재인 대통령이 약 23만 표 정도 얻었고 홍준표 후보가 10만 표, 안철수가 12만 표 정도 얻어서 이 홍준표와 안철수 후보 합치면은 약 10,000표 정도, 2만 표 정도 찾아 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20대 선거를 보면 이재명 후보가 28만 표를 얻었고 윤석열 22만 표를 얻어서 약 6만 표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어떤 차이가 좀 벌어졌죠. 근데 과연 이제 아까 사무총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 당선인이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 취임식을 하고 나서 이제 한 달 만에 치러지는 선거이다 보니까 과연 이 한 달 동안 윤석열 당선, 그러니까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그 행보들이 부천시나 이런 쪽에 이익이 가거나 아무리 그 결을 같이 한다면 이 부분도 다른 부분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판이 좀 더 다시 흔들릴 수 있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텃밭이라고 하는 이 부천시가 과연 어떤 민심을 보여줄 건지도 상당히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사무총장님은 어떤 현안들을 좀 주목하고 계십니까?
부천은 하여튼 뭐 인구 밀도가 높고 뭐 면적이 적은데 그 현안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장 신도시, 영상단지, 종합운동장 역세권 개발 사업, 그 다음에 이기 신도시에 대한 어떤 리모델링 이제 개선 작업, 이런 뭐 거대한 사업들이 놓여 있었고요.
네.
그리고 광역소각장은 사실 저는 반대합니다. 왜 그러나 하면 광역소각장이 필요하다는 논리는 이유가 되지만 문제는 자원순환 사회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밑그림 속에서 광역소각장이 추진돼야 되는데 그 밑그림이 굉장히 취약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 건가 문제고, 제가 앞에 말씀드린 개발 사업들은 이미 확정돼서 사실 진행되는 사업들입니다.
네.
그러면 이 개발 사업들과 관련해서 새로운 관점, 미래지향적인 관점으로 이제 접근해야 되는데, 기후위기 탄소중립 문제가 세계적인 과제잖아요.
예.
그러니까 2050 탄소중립은 그냥 좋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인류 생존의 문제고, 국가적으로는 2050 탄소중립을 위해서 2030 온실가스 배출 40% 감축이 문재인 정부에서 공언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전국의 지방자치단체장들이 다 거기에 동의를 했어요, 서약에.
예.
그런데 그걸 어떻게 실천해 나갈 건가가 과제거든요. 그리고 사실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저도 우려하는 게 이 40% 감축 목표가 낮아질 것 같은 이제 문제제기들이 시민사회에서 우려를 하고 문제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사실 EU는 최소 55% 감축, 2030년까지.
예.
그리고 미국은 50% 감축, 일본은 46% 감축. 이 나라들은 착해서 그럴까요? 그게 아니거든요. 이 위기 속에서 경제를 혁신하고 사회를 혁신하는 과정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개발 사업이 진행되더라도 탄소 중립, 그리고 환경 친화적인 사업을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지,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모습으로 이런 것들이 갖춰나갈 것인지, 그래서 어쨌든 부천 지역의 열악한 녹지 문제를 해결하고 환경 문제 개선에 어떻게 결합시킬 것인지, 이렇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미래지향적이고 도전적인 과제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제들을 실제로 계획하고 집행하고 실천하는 과정들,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 지방선거에서 이런 미래지향적인 논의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시민사회 쪽에서는 정당 입후보자들을 상대로 아마 관련 공약에 대한 질의를 좀 하는 과정도 좀 있을 것으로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군소정당 쪽에서는 부천시장 예비후보가 아직 윤곽이 없죠?
예, 현재까지는 등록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부천시장 예비 후보군들과 관련된 지역 정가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이후 진행되는 이야기들이 더 나올 예정인데요. 또 자리를 마련해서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